이찬원 열린음악회 출연 예고, 명품 무대 또 한 번 예고된 감동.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국민 음악 프로그램 열린음악회 무대에 다시 선다. KBS1 열린음악회 측은 최근 공식 홈페이지와 예고 영상을 통해 이찬원의 출연을 알렸으며, 이 소식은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 감성 깊은 목소리와 흔들림 없는 라이브 실력으로 믿고 듣는 가수라는 수식어를 가진 이찬원의 출연은 매회 다양한 장르와 세대를 아우르는 열린 음악회의 품격을 다시금 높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열린음악회는 1993년부터 시작돼 30년 넘게 사랑받아온 대한민국 대표 음악 프로그램으로 전국 각지에서 펼쳐지는 야외 공개 방송과 클래식 팝, 트로트 밴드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개하며 전 연령층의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해왔다. 이 가운데 이찬원의 출연은 단순한 한 가수의 무대 복귀를 넘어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음악의 진정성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이찬원은 그동안 열린음악회를 비롯해 수많은 무대에서 라이브 실력을 입증해왔다. 특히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가요, 클래식 편곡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해내며 장르 불문 올라운드 보컬리스트로 자리매김해왔다. 이번 열린음악회에서는 어떤 곡을 통해 자신의 감성과 진심을 전할지 많은 이들의 기대가 쏠리고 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은 이번 무대를 위해 특별한 편곡과 리허설을 준비해왔으며 단순한 무대가 아닌 관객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고 싶다는 포부를 전했다고 한다. 그는 과거 인터뷰에서도 열린음악회는 어릴 적 가족들과 함께 TV로 보던 프로그램이었다. 그 무대에 서는 건 늘 영광이고 감사한 일이라고 밝혔던 바 있다. 이처럼 이찬원에게 열린음악회는 단순한 출연을 넘어 자신의 음악 인생을 되돌아보고 또 한 번 대중 앞에 자신을 진심으로 소개할 수 있는 자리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이찬원의 무대는 매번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이끌어냈다. 실제로 지난 출연 당시 이찬원이 선보인 진또배기와 그날처럼 무대는 유튜브를 비롯한 각종 온라인 플랫폼에서 수십만 뷰를 기록하며 큰 사랑을 받았고, 라이브가 음원보다 낫다, 이찬원이 부르면 같은 곡도 새롭게 들린다는 찬사가 이어졌다. 특히 그의 라이브는 안정적인 발성과 감정선이 인상적이다. 흔들림 없는 고음 처리, 노랫말 하나하나에 담긴 진심, 그리고 관객을 향한 따뜻한 눈빛은 무대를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이야기로 만들어낸다. 이러한 이찬원의 음악적 진정성은 열린 음악회라는 클래식한 무대와 절묘하게 어우러지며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안겨줄 것으로 보인다. 이찬원은 예능과 음악을 오가며 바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서도 음악에 대한 초심을 잃지 않고 있다. 최근에도 전국 투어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쳤으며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물론 신곡 발매를 통해 꾸준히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하고 있다.
이런 그의 행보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선 전방위 아티스트로서의 진화를 보여주고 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찬원이 출연하는 방송마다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 콘텐츠로 자리 잡는다는 점이다. 그의 무대는 조부모부터 손주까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따뜻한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그 진심이 열린 음악회와 같은 국민 프로그램과 잘 맞아떨어진다. 이러한 면모는 그가 국민 가수로 불리는 이유이기도 하다. 팬덤 찬스 역시 이찬원의 열린음악회 출연 예고 소식에 열광하고 있다. 공식 팬카페와 SNS를 통해 또 한 번 전율을 느낄 준비 완료. 이찬원의 무대는 항상 울림이 있다. 열린 음악회에서 다시 만날 수 있어 너무 행복하다는 반응이 이어졌고, 일부 팬들은 녹화 현장을 직접 찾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모일 준비를 하고 있다. 팬들은 단지 무대를 즐기기보다는 이찬원의 음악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크다. 이번 열린음악회 무대는 단순히 하나의 방송 출연을 넘어 이찬원이 지닌 예술적 가치와 대중과의 진정한 교감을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그가 어떤 노래로 어떤 감정을 담아낼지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그가 준비한 무대가 또 한 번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릴 것이라는 사실이다. 한편 이찬원은 방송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에는 음악뿐 아니라 시, 라디오, 내레이션, 방송 MC 등 목소리를 활용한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팬들과 더 깊은 교감을 이어가기 위한 오디오 콘텐츠에도 도전하고자 하는 의지를 내비쳤다. 이처럼 무대를 넘어 새로운 영역에서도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그의 모습은 진정한 아티스트의 자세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이찬원의 열린음악회 출연은 단순한 음악 방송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는 한 아티스트가 대중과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성장해가는지를 보여주는 귀중한 순간이며, 이찬원이 전하는 음악은 이번에도 어김없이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 방송 날짜가 다가올수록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이번 무대에서 이찬원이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또 어떤 이야기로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질지 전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이찬원이 서는 무대는 언제나 기대 이상이라는 것을.